안녕하세요. 우주와 역사, 그리고 우리 삶의 의미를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섭리와 사랑을 더 깊이 깨닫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귀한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달되어 그들의 삶에도 희망의 빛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해 주신다면 주님의 크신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늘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밤하늘을 보며 질문을 던집니다. 이 광활한 우주는 왜 이런 모습일까? 수많은 별들 사이에서 나는 왜 지금 이곳에 존재하는가? 우리의 존재는 그저 우연한 사건의 결과일까요? 아니면 그 안에 심오한 목적이 담겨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긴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그 시작은 한 위대한 과학자의 개인적인 아픔에서 비롯된 질문이었습니다. 바로 진화론의 창시자 찰스 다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윈의 진화론이 순수한 과학적 관찰의 결과라고 생각하지만 그 이면에는 깊은 개인적 고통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다윈에게는 너무나 사랑했던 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는 안타깝게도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 이 감당하기 힘든 슬픔 속에서 다윈은 신의 존재에 대해 깊은 회의에 빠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저서 종의 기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설프고 낭비가 심하며 서투르고 끔찍할 정도로 잔인한 자연의 모습은 결코 신의 창조물일 수 없다. 사랑하는 딸의 죽음이라는 고통 앞에서 그가 이해할 수 없었던 자연의 잔인함 앞에서 다윈은 하나님을 등졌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진화론이라는 새로운 이론으로 채웠습니다. 만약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선한 창조주가 있다면 왜 자신의 어린 딸이 그런 고통을 겪어야만 했는지 그는 도저히 답을 찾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윈이 미처 알지 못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우주가 우리가 겪는 고통과 악, 그리고 슬픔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바로 지금의 모습으로 설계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시간이 흘러 현대에 이르러 다윈의 정신적 후계자라 할 수 있는 새로운 무신론 과학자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들은 천문학의 발전을 통해 오히려 신의 부재를 증명하려 했습니다. 과거 칼 세이건과 같은 천문학자는 우주에 수십억 개의 지구가 있을 것이며 그중 수많은 행성에 지적 생명체가 살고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광대한 우주에서 지구만이 특별하다는 생각은 인간의 오만일 뿐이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과학이 발전하면 할수록 그들의 주장은 정반대의 결론에 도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년간의 탐사 끝에 천문학자들은 이제 거의 한 목소리로 이야기합니다. 이 우주에 존재하는 수천억 개의 은하, 그 안에 있는 수조 개의 별들 중 고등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을 가진 행성은 오직 지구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놀라운 발견 앞에서 무신론자들은 새로운 불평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입자물리학자인 빅터 스탠저는 그의 책 신, 실패한 가설에서 이렇게 주장합니다. 만약 인간을 특별히 사랑하는 창조주가 있다면 왜 그토히 작은 공간과 시간의 인류를 내버려 두었는가? 이것은 엄청난 공간, 시간, 물질, 에너지의 낭비일 뿐이다. 즉, 과거에는 우주에 생명체가 많을 것이므로 신은 없다고 주장했다면 이제는 생명체가 지구에만 존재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이토록 비효율적인 우주를 만든 신은 존재할 수 없다는 논리입니다. 사랑과 능력이 무한한 신이라면 왜 우리에게 이토록 작고 외로운 행성 하나만을 주었냐는 항변인 셈입니다. 더 나아가 리처드 도킨스와 같은 공격적인 무신론자들은 신을 믿는 것 자체가 인류에게 해로운 정신적 바이러스이며 이 질병을 치료하거나 제거해야 한다고까지 주장합니다. 그들은 무신론이야말로 인류에게 낙관, 희망, 배움, 진리를 가져다주는 길이며 신앙은 비관, 절망, 교리, 무지를 퍼뜨릴 뿐이라고 선언합니다. 과연 그들의 주장은 사실일까요? 과학이 밝혀낸 우주의 진실은 정말로 우리에게 절망과 무의미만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세계적인 세속적 인본주의자이자 천체물리학자인 로렌스 크라우스는 한 편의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그 논문의 제목은 생명, 우주, 그리고 무, 영원히 팽창하는 우주에서의 삶과 죽음이었습니다. 이 논문은 현대 우주론이 밝혀낸 암흑 에너지의 발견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우리 우주의 약 칠십이 퍼센트가 암흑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에너지는 우주 공간 자체에 내재되어 우주를 점점 더 빠른 속도로 팽창시키고 있습니다.
이 가속 팽창은 우리 인류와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에게 피할 수 없는 여섯 가지의 우주적 종말을 예고합니다. 첫째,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우주의 영역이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기술의 발전 덕분에 우주의 시작, 즉 빅뱅의 순간까지 거의 모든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주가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팽창함에 따라 먼 은하들과 우주의 배경 복사는 영원히 우리 시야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미래의 인류는 텅 빈 암흑의 하늘만을 보게 될 것입니다. 둘째, 별의 생성이 멈출 것입니다. 우주가 너무 빨리 팽창하기 때문에 새로운 별을 만들 가스와 먼지가 더 이상 뭉쳐지지 못하게 됩니다. 이미 우주에 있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은하에서 별의 생성이 중단되었습니다. 셋째, 모든 별들이 결국 꺼지게 될 것입니다. 별은 유한한 연료를 가진 촛불과 같습니다. 새로운 별이 태어나지 않는 상황에서 기존의 모든 별들이 수명을 다하면 우주는 완전한 암흑과 추위에 휩싸일 것입니다. 넷째, 이로 인해 우주의 열 흐름 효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우리는 지식을 축적하고 습득할 능력을 잃게 될 것입니다. 과학자에게 이보다 더 절망적인 미래는 없을 것입니다. 인류는 점점 더 똑똑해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어리석어져 결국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다섯째, 결국 우주 모든 곳에서 신진대사가 멈출 것입니다. 생명을 유지하는 화학 반응이 불가능해지면 우주의 모든 생명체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여섯째, 모든 생명의 종말은 모든 의식의 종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는 인류 또는 다른 어떤 생명체에게도 희망, 목적, 운명이란 존재하지 않음을 뜻합니다. 이것이 바로 세속적 인본주의와 무신론적 관점에서 바라본 우주의 결론입니다. 완전한 절망, 완전한 무지, 그리고 아무런 희망도 목적도 없는 종말. 그들이 말하는 낙관과 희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과학의 엄밀한 결과는 오히려 그들의 주장과 정반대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절망적인 그림 속에서 우리는 놀라운 희망의 빛을 발견하게 됩니다. 과학은 우리에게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증거는 우리가 바로 지금, 바로 이곳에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인류가 우주 역사상 이보다 조금이라도 일찍 태어났다면 우주의 시작점에서 출발한 빛이 우리에게 도달할 시간이 부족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빅뱅의 증거를 볼 수 없었을 것이고 창조주의 존재를 증명할 가장 강력한 과학적 증거를 놓쳤을 것입니다. 반대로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늦게 태어났다면 암흑 에너지로 인한 가속 팽창 때문에 우주의 중요한 모습들이 이미 우리 시야 너머로 사라져 버렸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연히도 우주의 백삼십칠억 년 역사 전체를 백 퍼센트 관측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시간의 창에 살고 있습니다. 마치 우주가 우리에게 자신의 기원을 보여주기 위해, 창조주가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 바로 이 시간으로 우리를 초대한 것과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위치 또한 절묘합니다. 우리 은하의 구십구, 칠십삼 퍼센트는 암흑 에너지와 암흑 물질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 어둠의 양이 십의 백이십이 제곱분의 일이라도 달라졌다면 우주에는 어떤 생명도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는 인간이 만든 가장 정밀한 설계보다 수조, 수경 배 이상으로 정밀한 설계입니다. 이 어둠이야말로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가 상상할 수 없이 지혜롭고 능력이 뛰어나신 분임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증거인 어둠을 관측하기 위해서는 역설적으로 우리 자신이 우주에서 가장 어두운 곳에 있어야만 합니다. 만약 우리 지구가 은하 중심의 밝은 곳에 있거나 거대한 성운 근처에 있었다면 우리는 주변의 밝은 빛 때문에 우주의 심오한 구조와 어둠의 비밀을 결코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놀랍게도 우리 태양계는 우리 은하 내에서 생명체가 존재 가능하면서도 가장 어두운 최적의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나선팔과 나선팔 사이의 한적한 공간, 은하 중심부의 눈부신 빛으로부터 충분히 먼 거리, 그리고 우리 은하 자체가 거대 은하들이 즐비한 다른 은하단과 달리 비교적 작고 한적한 은하들로 이루어진 국부 은하군에 속해 있다는 사실까지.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우주의 비밀을 보고 창조주를 발견할 수 있도록 마련된 완벽한 무대와 같습니다. 무신론자들은 이것이 그저 운 좋은 우연의 연속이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최고의 시간과 최고의 장소가 이토록 기적적으로 겹치는 것을 어떻게 단순한 행운으로 치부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 증거는 인류 원리 부등식입니다. 과학자들은 우리 인류가 살 수 있는 집, 즉 지구와 같은 행성을 준비하는 데에는 최소 백사십억 년에 가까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계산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준비된 집에서 인류가 문명을 유지하며 살 수 있는 시간의 창은 고작 수만 년에 불과하다는 것도 발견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한국 문화에서도 결혼식은 매우 중요합니다. 결혼식 자체는 삼십 분 남짓이지만 그 소중한 순간을 위해 신부는 거의 일 년을 준비하고 양가 가족은 수천만 원, 때로는 수억 원의 비용을 들입니다. 왜일까요? 그 짧은 순간이 그만큼 엄청난 가치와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이 준비 기간과 비용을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백사십억 년이라는 장구한 시간과 온 우주라는 막대한 자원을 들여 준비한 무대에서 인류가 머무는 시간이 이토록 짧다는 것은 역설적으로 우리 인간의 존재가 그만큼 비교할 수 없이 소중하고 우리의 삶에 엄청나게 중요한 목적이 있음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증거는 생명체 안에 내장된 소프트웨어입니다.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는 자기 보존을 위해 노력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수십 년간 노력했지만 컴퓨터에 이런 자기 보존 프로그램을 만드는 방법조차 아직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아무런 지성 없는 진화가 이토록 정교한 프로그램을 모든 생명체에 설치할 수 있었을까요? 더 나아가 조류와 포유류에게는 서로를 돌보고 관계를 맺으려는 동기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들이 같은 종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과도 깊은 관계를 맺고 우리를 기쁘게 하고 섬기려는 동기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이미 이 동물들에게 인간과 교감할 마음을 심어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에게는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세 번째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바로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으려는 갈망입니다. 만약 이 우주가 무의미하고 우리의 삶에 아무런 목적이 없다면 왜 우리 안에는 이토록 강렬하게 목적을 찾으려는 마음이 존재하는 것일까요? 이는 마치 우리가 섬기고 기쁘게 해드려야 할 더 높은 존재, 즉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향하도록 설계된 나침반과 같습니다. 네 번째 증거는 이 우주가 악을 제어하고 정복하도록 설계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 로마서 여덟 장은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 우주가 열역학 제이 법칙, 즉 쇠퇴의 법칙에 지배되도록 만드셨습니다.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면 낡고 무질서해지며 결국 사라집니다. 이 수고로움과 허무함의 법칙이야말로 역설적으로 인간의 죄와 악이 무한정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막는 하나님의 브레이크 장치입니다. 우리가 악을 행하면 우리는 그에 비례하는 고통과 수고, 그리고 시간 낭비를 겪게 됩니다. 이 법칙은 개인뿐 아니라 사회 전체에 적용되어 우리로 하여금 악을 멀리하고 선을 추구하도록 격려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유한한 수명과 물리적 한계는 한 사람이 끼칠 수 있는 악의 총량을 제한합니다. 이 모든 물리 법칙이 악의 정복이라는 궁극적인 목적을 위해 정밀하게 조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학적 증거들은 한 가지 결론을 가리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분명한 희망과 목적, 그리고 위대한 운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로렌스 크라우스의 논증처럼 그 희망이 이 쇠퇴하는 우주 안에는 존재할 수 없다면 답은 단 하나뿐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희망과 목적은 이 우주 너머에 있어야만 합니다. 바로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위대한 진실, 두 개의 창조 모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이곳은 물질과 에너지, 공간과 시간으로 이루어진 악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연단하기 위한 완벽하게 설계된 임시 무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우리가 자유의지로 악의 유혹을 이겨내고 그분을 선택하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우주의 목적이 모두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악과 고통, 슬픔을 영원히 제거하시고 이 우주를 거두신 후 새 하늘과 새 땅, 즉 두 번째 창조 세계를 여실 것입니다. 그곳은 더 이상 쇠퇴의 법칙이나 중력, 전자기력이 존재하지 않는 세계입니다. 슬픔도 눈물도 아픔도 없는 곳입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에서 완전히 벗어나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이들과 그리고 무엇보다 창조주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하며 영원하고 완전한 교제를 나누는 곳입니다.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기쁨과 평화, 아름다움과 영광이 가득한 곳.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우리의 진정한 본향이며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지입니다. 이토록 위대하고 놀라운 구원의 선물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과학이 밝혀낸 우주의 모든 증거들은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의 사랑과 지혜를 가리키고 있으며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생명의 약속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광활한 우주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이며 이 땅에서의 삶을 소망과 믿음으로 가득 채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